안녕하십니까. 경북권 소식입니다. 현직 기초의원이 차명 소유한 건설사 세 곳을 이용해 수십억 원대 수의 계약을 체결한 혐의로 구속된 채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오선의 권영준 봉화군의회 의장인데요. 검찰은 권 의장이 사십팔억 원 규모의 관급공사를 독점했을 뿐만 아니라 구억 원에 가까운 법인 돈을 횡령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첫 공판 내용 김서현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봉화군 춘양면에 소재한 주식회사 명인건설 사무실. 이천육 년부터 이십 년간 봉화군의원을 지낸 권영준 봉화군의장이 설립한 건설사입니다. 그런데 이 사무실은 또 다른 건설사인 서울건설과 법전건설이 같이 쓰고 있습니다. 등기상으로도 명인건설의 대표이사 배모 씨가 서울건설의 사내이사로도 올라가 있습니다. 봉화군 계약정보 공개 시스템을 보면 이천육 년부터 현재까지 명인건설이 체결한 공사 수의계약건은 삼백이십 건, 총 육십일억 원으로 봉화에서 가장 많은 계약을 따낸 업체 중 한 곳입니다. 서울건설은 삼백십 건에 오십오억 원, 법전건설은 칠십일 건에 십일억 원을 체결했습니다. 검찰은 이 세 개 건설사 모두 이른바 바지 사장만 따로 뒀을 뿐 사실상 권영준 봉화군의장 한 명의 소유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이천십팔 년 시월부터 올해 사월까지 권 의장이 군의원 신분을 숨긴 채 세 개 건설사를 통해 봉화군 관급공사 수의계약 이백칠십 건, 총 사십팔억 원에 달하는 이득을 챙겼다고 검찰은 봤습니다. 권 의장은 또 가짜 근로자들의 차명 계좌로 허위로 임금을 지급하고 이를 빼돌리는 식으로 세계건설사 법인 자금 팔억 구천만 원을 횡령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검찰은 이어 수사 과정에서 권 의장이 관련인들에게 허위 진술을 하도록 지시한 사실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대구지방법원 안동지원에서 진행된 첫 공판에서 권 의장은 혐의 가운데 실소유한 명인건설에서 이백오십 차례에 걸쳐 사억 원이 넘는 법인 자금을 횡령한 사실은 인정하면서도 서울건설과 법전건설은 자기 소유가 아니라면서 나머지 혐의는 전부 부인했습니다. 세 개 건설사에서 각각 경리와 현장 소장 역할을 맡아 권 의장과 함께 기소된 선모 씨와 배모 씨 또한 혐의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권 의장의 차명 건설사 의혹이 본격적으로 제기된 건 삼 년 전인 지난 이천이십이 년. 그러나 의혹 제기와 수사 시작 이후에도 봉화군은 세 개 건설사와 지속적으로 수의계약을 체결해왔고, 특히 명인건설은 권 의장이 구속된 이후인 지난 오 일에도 사천만 원 상당의 공사를 봉화군으로부터 따냈습니다. 향후 재판 결과가 논란 이후에도 달라지지 않은 봉화군의 공공계약 관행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지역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서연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지방시대위원회 업무 보고에서 대구시장 궐위로 티케이 행정통합 논의가 지연되고 있다는 보고를 받고 오히려 지금이 기회라며 정치적 이해관계에서 벗어난 신속한 추진을 주문했습니다. 이어 이 대통령은 통합 과정에서 가장 큰 갈등으로 꼽히는 행정청사 입지 문제와 관련해 관청을 반드시 한 곳에 둘 필요는 없다며 경계지점 설치나 주소 두 곳 병기 등 새로운 방식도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정부가 오극 삼특 전략에 맞춰 광역연합, 행정통합 모델을 적극 검토하는 가운데 대통령의 이 같은 발언으로 티케이 통합 논의가 다시 속도를 낼 것이라는 관측이 나옵니다. 지역의사제법이 국회를 통과해 지역의료 인력난 해소 기대도 커졌습니다. 그런데 법에 따라 지역의사가 배출되려면 십 년은 더 있어야 하는데요. 최근 마감한 내년 상반기 전공의 모집에서도 수도권 쏠림 등 고질적인 문제는 여전했습니다. 지역의료 붕괴를 막기 위한 당장의 대책이 시급합니다. 조재한 기자입니다.
논란을 거듭해온 지역의사제법이 지난 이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빠르면 이천이십칠 학년도 대학 입시부터 지역의사제 전형이 도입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지역의사가 배출되려면 의대와 전공의 과정 등 십 년가량 있어야 합니다. 당장 붕괴하고 있는 지역의 필수 의료 대책이 시급합니다. 최근 모집을 마감한 내년도 전공의 모집에서도 수도권과 달리 비수도권 병원은 대부분 정원을 채우지 못했습니다. 특히 피부과와 성형외과, 안과 등은 전공의 모집에 큰 어려움이 없었지만 소아청소년과와 산부인과 등에 대한 기피 현상은 여전하거나 오히려 더 심각해졌습니다.
이전부터 그랬어요. 의정 갈등 전부터 소아청소년과 막 대구에 문 닫는 것도 엄청 많다 하면서 의사가 없으니까 산부인과도 마찬가지고.
지역 시민사회에서는 지역의료 붕괴를 막기 위해 당장 공공의료 예산 대폭 확대는 물론 중장기적 대책을 주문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법안 통과에 그치지 않고 지역의료의 중장기적인 계획 수립과 추진을 담당할 정부와 지자체 차원의 강력한 추진체계, 즉 지역의료 살리기 등 거버넌스를 확립해서 지역의료 붕괴를 막아야 된다고 보여집니다.
오랜 의정 갈등은 끝났지만 의료 현장의 수도권 쏠림과 과별 불균형은 점점 더 심화하고 있습니다. 대안의 하나로 지역의사제가 도입됐지만 실제 효과를 내기까지 상당 기간 더 있어야 합니다. 눈앞에 벌어지고 있는 의료 붕괴를 막기 위한 제도 개선과 지역의료 시스템 전반에 대한 재정, 정책적 투자가 뒤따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조재한입니다.
정부가 통합돌봄법 시행령, 시행규칙을 제정해 노인과 중증장애인이 병원이나 시설이 아니라 자기 집과 지역에서 필요한 의료와 요양, 일상지원 서비스를 끊임없이 받을 수 있는 통합돌봄 체계를 내년 삼월부터 시행합니다. 대상자는 주민센터나 건강보험공단 지사에서 신청할 수 있으며 지자체장은 의료, 돌봄 필요도를 조사해 개인별 지원 계획을 직접 수립하고 통합지원회의를 운영하도록 규정했습니다. 퇴원 환자 통보와 직권 신청, 전문기관 조사 위탁 등 절차가 구체화되면서 지자체 책임이 강화됐고 도민은 입원에서 퇴원, 재가 생활로 이어지는 과정에서 중단 없는 돌봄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내년 지방선거 후보군을 살펴보는 순서, 오늘은 영주시장 편입니다. 영주시는 박남서 전 시장이 선거법 위반으로 직을 잃은 뒤 지난 삼월부터 시장 공석 상태, 상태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시정을 안정적으로 이끌 새로운 후보군에 관심이 모이고 있는 가운데 현재 시정을 맡고 있는 유정근 시장 권한대행과 지난 선거에서 박 전 시장과 맞붙었던 황병직 전 경북도 의원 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도훈 기자입니다.
박남서 전 시장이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징역 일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삼 년의 당선 무효형을 확정받은 지난 삼월 이후 영주시는 장시간 시정 공백을 겪어왔습니다. 이 기간 동안 박 전 시장의 핵심 공약이던 영주호 관광 개발 등은 사실상 멈춰섰고 납공장 건립을 둘러싼 시민사회 갈등은 극단으로 치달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부임한 유정근 시장 권한대행은 공장 설립을 불허하는 결정을 내리며 이후 현안 해결의 속도를 내면서 광폭 행보를 시작했습니다. 국책사업인 첨단 베어링 국가산단 기공식 개최와 일조 원대 무탄소 전원개발 사업 유치 등 가시적인 성과를 내놨습니다. 새롭게 부상한 유정근 시장 권한대행에 맞설 또 다른 후보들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지난 지방선거에서 무소속으로 출마해 박남서 전 시장과 불과 이천여 표 차이로 낙선한 황병직 전 경북도의원. 올해 국민의힘에 입당한 뒤 지역 기반을 다지며 일찌감치 선거 준비에 나섰습니다.
황 전 의원의 입당이 지역의 보수 성향을 감안한 전략적 선택으로 풀이되는 가운데 결국 당내 경선 경쟁 구도가 중요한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오선 도의원에 이어 도의회 의장을 지낸 박성만 경북도의원은 오랜 의전 활동을 바탕으로 지역 정치권에서 무게감 있는 인물로 꼽힙니다. 최근 보석으로 석방됐지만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어 공천 과정에서 어떻게 받아들여질지는 불투명합니다. 송명달 전 해양수산부 차관, 우성호 전 국힘 경북도당 상임위원장, 전창록 전 경북경제진흥원장, 최영섭 연구발전연구소장도 후보로 거론됩니다. 야권의 공천 구도와 별개로 민주당도 후보군 영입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지난 대선에서 당시 이재명 후보가 이십칠 점 오구 퍼센트 득표율로 경북 시군 가운데 영주시가 세 번째로 높은 지지를 얻은 만큼 민주당은 보수 지형 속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찾으려는 모습입니다. 전임 시장의 당선 무효형과 지역 내 갈등으로 유례없는 행정 공백을 겪은 영주. 지역을 바로 세워달라는 시민의 요구가 어느 때보다 높은 이때 새로운 시정의 방향을 가늠할 분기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도훈입니다.
경상북도는 문경 거점 소독시설을 찾아 겨울철 아프리카 돼지열병 차단 방역 이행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현장에서는 축산 차량 소독과 시설 운영 상태를 직접 확인했으며 고위험기 방역 수칙 준수를 강조했습니다. 에이에스에프는 이천십구 년 이후 전국 오십오 호 농가에서 발생했고 경북에서도 확진 사례가 이어져 경북도는 겨울철 강화된 소독과 농가 차단 방역이 필수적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상북도가 포항 영일만항을 북극 항로의 거점 항구로 육성하기 위해 본격적인 정책 수립에 나섰습니다. 영일만항의 산업적 특성을 살려 에너지와 철강 등 벌크 화물 특화 항만으로 차별화한다는 전략입니다. 박성아 기자입니다.
기후변화가 만들어낸 새로운 바닷길 북극 항로. 유럽과 아시아의 거리를 삼십 퍼센트 이상 단축시켜 물류혁명을 가져올 거란 기대가 나옵니다. 부산, 울산, 경남 등 지자체 간 거점 항만 선점 경쟁이 치열한 가운데 경상북도는 지리적으로 북극과 가장 가까운 포항 영일만항을 특화 항만으로 육성합니다. 본격적인 정책 발굴에 나선 경상북도의 핵심 전략은 차별화입니다. 철강과 에너지 등 벌크 화물 운송에 특화된 영일만항의 특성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현재 북극 항로를 오가는 선박들이 주로 광물이나 가스 같은 에너지 자원을 운송한다는 데 주목하고 있습니다. 철강, 수소, 이차 전지, 에스엠알 산업단지 등 지역 배후 산업과 연계하면 영일만항은 경유지를 넘어 복합항만으로서 경쟁력을 갖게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북극항로의 물동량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자원입니다. 그 엘엔지나, 어, 또 수소 같은 그런 얻기 쉬운 러시아의 북극 에너지 자원을 잘 활용해서.
또 영일만항을 확장해 인공지능 기반 극지 연구 생태계를 조성하고 북극해 운항 정보를 총괄하는 북극 해운정보센터 등 국가기관 유치에 나서겠다는 계획입니다.
영일만항을 개발하기 위한 대책을 마련하고 지금 십육 선석으로 계획하고 있는데 삼십이 선석으로 늘리는.
경상북도는 발굴된 정책 과제들을 구체화해 정부에 반영하고 영일만항 활성화를 위한 방안을 지속적으로 마련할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성아입니다.
질병관리청 이천이십오 년 지역사회 건강조사 결과 경북의 전자담배를 포함한 담배 제품 사용률은 이십삼 점 삼 퍼센트로 전국 평균보다 높고 연간 체중 조절 시도율은 육십사 점 칠 퍼센트로 전국 최하위권에 속했습니다. 반면 스트레스 인지율은 이십일 점 칠 퍼센트로 전북과 함께 가장 낮아 스스로 스트레스를 많이 느낀다고 답한 비율은 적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세부 지표에서는 영양군이 뇌졸중과 심근경색 조기 증상 인지율에서 전국 일 위를 기록한 반면 울릉군과 영주시는 뒷좌석 안전벨트 착용률이 각각 팔 점 영 퍼센트, 십육 점 사 퍼센트로 전국 최하위권에 머무는 등 도내 시군 간 건강 격차도 두드러졌습니다. 다음은 희망 이공이육 나눔 캠페인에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문경시 문경농업협동조합에서 오백만 원, 예천군 기독교연합회 이백만 원, 문경시 농안면 장용훈 씨가 이백만 원, 예천군 지보면 주민자치위원회 백칠십일만 삼천 원, 상주시 원불교 상주교당 원광유치원에서 백오십만 원, 상주시 화동면 진마트 백만 원, 예천군 도민행복대학 오 기 백만 원, 문경시 건축사사무소 이영모 씨 백만 원, 문경시 장은영 씨가 백만 원 보내주셨습니다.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불수능으로 평가된 이천이십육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에서 경북 수험생들의 학업 성취도가 오히려 크게 향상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도교육청이 분석한 결과 국어, 수학, 탐구 영역의 백분위 합산값을 삼백 점 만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백구십 점 이상 고득점을 기록한 도내 학생 수가 지난해보다 오십칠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북교육청은 수능 실전 적응력 향상을 위해 현직 교사가 출제위원으로 참여하는 수능 경북 모의평가를 실시했고 수능 심화 학습 동아리 이백여 개를 운영하는 등 공교육 강화에 힘썼다고 밝혔습니다.